오늘은 주제 삼십육, 개항과 개화 정책의 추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어려운데요. 개항, 개화라는 말이 나오죠. 여기서 개는 한문으로 열릴 개예요. 그러니까 항은 우리가 이제 항구를 열었다는 거예요. 배, 배가 이동할 수 있는 길을 열었고, 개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다른 나라의 어떤 문물을 받아들여서 마음을 활짝 열었다, 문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즉, 우리가 이제는 다른 나라와, 그러니까 저기 멀리 있는 서양과도 교류하게 되는 내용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병인양요, 신미양요 이런 것들을 거치게 되면서요, 다른 나라와 특히 서양과는 절대 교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세웠어요. 근데 그런 의지를 가진 사람은 바로 흥선대원군이었죠. 자, 그런데 흥선대원군이 정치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고종이 어려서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제 고종이 어른이 됐겠죠. 그래서 고종이 직접 정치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고종이 정치를 하게 되고요. 자, 고종은 사실 시대의 흐름이 이제 다른 나라와 소통하지 않는 것보다는 다른 나라와 교류하는 게 시대의 흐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고종은 나라의 문을 열기로 결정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강화도 조약을 보겠습니다. 강화도 조약은요, 우리나라가 일본과 맺은 조약입니다. 일본. 자, 그런데 일본과 우리가 왜 이런 조약을 맺게 됐는지를 보도록 할 건데요. 배경은, 자, 배경은 결국 쌤이 옆에도 적어놨지만 왜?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일본이랑 교역을 하게 되었지를 보는 거죠. 자, 우리가 왜 일본이랑 교역을 하게 되었냐? 바로 운요호 사건입니다. 어, 제네럴 셔먼호 사건이랑 비슷하네요. 호. 그러니까 이것도 운요호라는 배가 와서 일으킨 사건 때문에 강화도 조약이 발생하게 돼요. 자, 무슨 일이냐면 일본인, 일본 배였던 운요호가 우리나라에 허락도 없이 배를 이끌고 도, 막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뭘 했냐면 경고 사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배를 그냥 맞춘 게 아니라 배 주변에다가 포, 총알 이런 걸 날리면서 여기까지 더 이상 오지 마. 여기 우리 땅이야. 오지 마. 허락 안 받았잖아. 이렇게 포를 던지게 되는데요. 이거를 일본이 너네 우리 공격했어? 라고 이상한 꼬투리를 잡아서 막 우리를 공격하게 돼요. 이게 바로 운요호 사건입니다. 어, 그렇게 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너네가 우리 공격해서 우리 피해 입은 게 많다. 그러니까 우리랑 빨리 화해하고 싶으면 우리랑 조약, 어떤 약속을 맺자라고 해요. 그게 바로 강화도 조약입니다.
좀 어이없죠? 방귀 낀 놈이 성낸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먼저 와서 오지 말라고 경고사격을 했을 뿐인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자기들이 피해 입었다면서 약속을 맺자고 한 것이죠. 자, 그럼 강화도 조약의 특징이 무엇이냐? 강화도 조약의 특징은 최초의 근대적인 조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려운 단어라고 느끼는 게 바로 이 근대입니다. 근대적인 조약이다. 그러니까 근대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시대를 구분할 때 고려시대 있었고 조선시대 있었죠. 그런데 이 근대라고 하는 건 이 조선시대와 비교될 만큼 정말 새로운 세상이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조선시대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 조선시대보다 조금 더 발전했던 새로운 시대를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 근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다라고 하는 데서 근대라는 의미는 이전과는 구분할 수 없는 새로운 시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를 벗어나서 조금 더 새로운 시대에서 우리가 맺은 조약이 바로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실 여기에 대한 부분은 쌤이 어, 우리 스토리북의 어휘 쑥쑥의 근대라고 하는 내용을 정리해봤어요. 앞으로 근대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니까 읽어보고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즉 우리가 다른 나라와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다라는 거에서 강화도 조약의 의미가 있지만요. 두 번째는 불평등 조약이었어요. 일본과 약속을 맺었는데 이것이 굉장히 불평등했습니다. 자, 왜 불평등했는지 볼게요. 자, 먼저 일본이 마음대로 조선의 바다를, 즉 해안을 측량할 수 있었어요. 자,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등장해가지고 여러분의 집 크기를 줄자로 막 잰다고 생각해보세요. 엄청 기분 나쁘죠. 자, 그런데 뭐냐면 일본이 우리나라의 바다를 마음대로 측량, 어, 깊이는 얼마나네, 어, 넓이는 얼마나네, 이런 거를 쟀던 거예요. 어, 이런 거를 왜 쟀냐? 사실 우리나라를 일본이 먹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를 먹기 위해서, 그리고 공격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사전에 철저히 조사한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치외법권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일본인들이 만약에 조선에 와가지고 사고를 쳐요. 범죄를 저질러요. 자, 그러면 누구한테 혼이 나야 돼요? 조선 사람한테 혼이 나야겠죠? 조선의 법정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겠죠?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 일본 사람들이 아무리 조선에서 범죄를 저질러도 조선한테 혼나는 게 아니라 일본에 가서 재판을 받게 하는 거예요. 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했어요. 자, 만약에 일본인들이 조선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떤 범, 재판을 받는데 일본 사람이 이걸 재판을 해요. 그러면 같은 일본인한테 혼낼까요? 안 혼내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치외법권이라고 하는 거는 일본인이 마음대로 조선에 와서 사고쳐도 상관없다라고 하는 것을 약간 보여주는 그런 불평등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불평등한 내용이 더 많지만 아주 기본적인 두 가지를 짚고 넘어갔어요. 자, 어쨌든 우리는 이런 강화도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강화도 조약을 맺으니까 이제는 우리는 좋으나 싫으나 문을 활짝 열어야 했어요. 문화를 받아들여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정권을 잡은 고종이 그래, 우리 이제 개화, 문을, 나라의 문을 열어보고 다른 나라의 문화도 받아들여보자 라는 결정을 내립니다. 자, 그래서 개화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자, 첫 번째는 별기군이라는 신식 군대, 군대를 만들게 돼요. 그러니까 특별한 기술을 가진 군대를 만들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나라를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군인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옛날에 구식적인 무기를 가진 군인이 아니라 새로운 무기를 가진 신식 군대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아주 큰 문제가 돼요. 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그럼 다른 나라는 도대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어떻게 잘 성장하고 있는지 우리가 가서 배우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먼저 일본한테 가서 일본은 도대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배우고 와 해서 배우, 가서 배우고 와 이렇게 해서 보낸 사람들을 수신사 또는 조사시찰단이라고 부릅니다. 책에 있죠. 그리고 중국에 보낸 사람들을 영선사라고 합니다. 특히 이 영선사는요, 중국에 가서 무기, 어, 어, 새로운 무기에 대한 기술을 많이 배워왔어요. 어, 그리고 미국으로 보낸 사람들을 바로 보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발전한 문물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배우게 하기 위해서 이런 개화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나라에서 정책을 하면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어요. 자, 이렇게 나라가 문을 열려고 할 때 나라 이렇게 다른 나라와 적극적으로 문화를 받아들여서는 안 돼 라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이 바로 위정척사파입니다. 위정척사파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른 것은 지키고 사악한 것은 배척해야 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들이 말하는 바른 것은 우리의 문물이에요. 우리의 문화, 유교. 자, 그리고 사악한 건 뭐예요? 서양의 것, 천주교, 서양의 문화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라가 주도적으로 다른 문화, 서양의 문화를 배워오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자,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 있는지 볼게요. 먼저 최익현이 있습니다. 이 최익현은요, 이 강화도 조약부터 엄청 반대를 했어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강화도 조약은 이 일본이 다 우리 먹으려고 하는 짓입니다. 일본이 우리한테 깡패짓 하는 거예요. 일본은 서양이랑 마찬가지예요. 라고 하면서 강화도 조약을 굉장히 반대합니다. 하지만 강화도 조약이 어떻게 돼요? 음, 그냥 체결이 되죠. 최익현은 천팔백칠십 년대에 이 강화도 조약을 굉장히 반대했다라고 하는 것. 자, 그런데 더더더 반대했던 사람 바로 이만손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만손은 천팔백팔십 년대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은요, 어, 영남에 있었던 선비들을 싹 다 몰고 와서 영남 만인소라고 하는 것을 올려요. 즉 뭐냐면 영남에 있는 만 명의 선비들이 왕한테 소 뭘 주냐면 글을 써서 왕한테 바치는 거예요. 뭘 하냐면 다른 나라와 교류하지 말라고. 어? 이제 문 그만 열라고 막 이렇게 항의를 하는 거예요. 집단으로 시위를 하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시위를 했냐? 그거에 대한 게 바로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왜 이렇게까지 이만손과 이만손이 이렇게까지 반대를 했냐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우리가 이렇게 수신사로 많이 가고 다른 나라에 갔었죠. 그런데 당시 수신사였던 김홍집이, 수신사였던 김홍집이 중국에서 유행하는 책을 하나 가지고 오는데요. 김홍집이 어떤 책을 가지고 오냐면 바로 황춘센이 쓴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가지고 옵니다. 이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가지고 오는데요. 이 조선책략의 내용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 조선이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 방법이 뭐냐면 일본과 친하게 지내야 되고 미국과 교류해야 되고 중국과 잘 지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를 방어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는 거예요. 자, 특히 이 서양, 미국과 교류해야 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걸 보고 고종이 아, 이 내용 진짜 좋다. 이거를 사람들한테 많이 뿌리자, 알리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거를 들었던 선비들, 위정척사파는 굉장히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데 우리가 미국과 열심히 교류하는 것도 이상하고 또 러시아라는 나라도 잘 모르는데 이렇게 배척했다가 어떤 일이 생기면 어떡해요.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책을 가지고 와서 여기 있는 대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받아들이지 말고 이 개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사악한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김홍집이 가지고 온 조선 책략이 문제가 되어서 이만손이 조선 책략이 문제가 되어서 이만손이 중심으로 해서 영남 만인소까지 올리고 반대하지만 결국 이것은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내용은요, 우리가 문을 열게 된 내용을 배웠어요. 강화도 조약을 체결해서 일본과 어떤 어, 불평등한 조약을 맺었다라는 것, 한편 고종은 나라의 문을 열고 개화 정책을 실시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개화 정책의 내용, 하지만 누군가는 개화를 하지만 이것에 반대했던 세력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 세력들을 위정척사파라고 했고, 대표적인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왜 그렇게 반대했는지 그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이었는지까지도 배워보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있는 내용을 우리 워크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